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걸 만져볼 거예요. 와, 쭉쭉 늘어지네.
You just play there. You don't need to look.
아, 그리고 이거 없으신 분은 그냥 보기만 해주세요. 몇 가지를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너무 더러운 바닥에서 하지 말기. 두 번째, 밟거나 먼지 묻게 하지 말기. 셋째, 종이에 묻지 않기. 이게 세 가지 약속이랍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둥글게 만드는 법을 알려줄 거예요. 먼저 이렇게 하고 둥글게 못 만드시는 분들 있죠? 아, 이렇게 짠! 이렇게 둥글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만든 것을 납작하고 이렇게 팝잇으로 쓸 수 있는 슬라임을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누워주시고요. 자, 이렇게 책책 세게 해주셔도 돼요. 짜잔. 와우. 자, 그 다음엔 바풍을 해볼 거예요. 바풍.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거기에서 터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바풍은 비눗방울이 아주 약하기 때문에 비눗방울과 마찬가지예요. 둘째, 무리하게 하지 말기. 무리하게 하다간 여기 손끝이 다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갈 뻔으로 재생해볼까요? 이게 물이랍니다. <laughs> 왜냐면 튕겨나, 그 밑에 있던 튕겨나갈 수도 있지요. 자, 이제 올바른 방법으로 해볼까요? 먼저 이렇게 늘리고 화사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더 늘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바풍이에요. 근데 바풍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기초부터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건 제가 스스로 만든 게 아니라 산 거예요. 만약 만드신 분들은 바풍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야광 슬라임 분들, 야광 슬라임인 분들은 힘들 수도 있으니 꼭 야광이면 잘 안 될 수도 있으니 부모님께 그게 야광이라고 알려주시고 그걸 야광에서 탱탱한 슬라임으로 만들어주세요. 친구들, 혹시 바풍이 잘 안 되는 친구들도 있나요? 자, 이렇게 바풍이 잘 되는 친구들도 있나 없나? 아, 그리고 거기에서 왜 초보자이면 바풍이 잘 안 되는지 알려줄게. 나도 사실 초보자일 땐 바풍을 잘 못했어. 봐봐. 이렇게 하면서 바풍을 잘 못했거든? 근데 내가 이렇게 되자마자 잘 됐어. 바풍을 할 땐 손보다 슬라임이 먼저 각이에요. 각이야. 이렇게 짠. 이렇게 바풍이 되는 현상도 있어. 하지만 터트리지 않아도 터질 수도 있거든. 바람이 너무 센 부분에는 하지 말아야 돼. 끝. YuYoShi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줘. 안녕.